안녕하세요, 야천입니다. 자, 오늘도 야구장에 나와 있거든요. 오늘은 제가 그 어느 때보다도 너무나 지금 가슴이 뛰고 너무나 흥분되는 곳입니다. 야구장이 하나도 아니고요, 엄청 좋은 구장이 두 개도 아니고요, 세 개가 모여있는 혹시 어딘지 아시나요? 수도권 최대 또 최고의 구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곤지암 팀업 캠퍼스에 나왔습니다. 구장 상태가 최상급입니다. 제 생각에 프로들도 아마 여기 뛰고 싶어 할 만큼 그 정도 수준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사회인 야구뿐만 아니라 야구하는 사람들이면 누구나 오고 싶어하는 구장이 세 개나 있는 곳. 일단 주차장부터 들어오는 입구에 뭐 여기도 이만큼 넓고요. 주변에 저쪽 앞에도 있고 주차장이 몇 군데 있거든요. 벌써 뒤에 전경이 너무 멋지지 않나요? 자, 잠시 전에 아마 위에서 드론 샷으로 보셨을 때 구장이 세 개나 있는데요. 어마어마하게 좋은 구장. 그 중에 여긴 세 번째 구장. 아마 여기가 여기 중에서 가장 안, 가장 안 좋다고 하는데도 이 정도 수준인 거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테니까 자, 기대하시고요. 아마 여기 오시면 기분이 up되는 곳이거든요. 곤지암 팀업 캠퍼스 야구장 가보시죠. 자, 지금 한창 우리 학생들 연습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계신데 이 안쪽으로 더그아웃으로 한번 잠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연습하고 있어서 약간 이렇게 가방이 있다는 거 감안해 주시고요. 일단은 상당히 넓습니다. 상당히 넓고요. 위에 가방 넣을 수 있고 밑에 앉을 수도 있고요. 요 앞에도 공간이 있고 요 앞에까지, 그리고 충분히 한 팀이 편안하게 쉬면서 같은 팀을 응원할 수도 있고 준비할 수 있는 공간. 자, 학생들 경기 잠깐 보셨다가 잠시 후에 저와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잠깐 교대 시간에 잠깐 들어와 있거든요. 뭐 준비하고 있는 시간에 보시면 아, 전체가 인조잔디입니다. 이렇게 보면 그냥 볼 때는 이게 프로야구처럼 이렇게 마사토처럼 이렇게 딱 배치는 해놨는데요. 이게 모두가 인조잔디이기 때문에 아마 훨씬 더 편하게 사회인야구 하기 좋고요. 어, 여기도 보시면 베이스 빼고는 다 인조잔디. 라인부터 해서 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어, 이렇죠. 저랑 한번 뛰어보시죠. 바로 하겠습니다. 심하고요. 좋습니다. 자, 일로 돌아서 마사토 아닙니다. 네, 인조잔디 이로 갑니다. 아, 근데 정말 이게 프로가 하는 그런 것처럼 이 느낌이 여기 프로 선수가 된 것 같아요. 구장 상태 너무 좋네요. 자, 삼 루까지도 그대로. 이거 자체가 그려져 있기 때문에 아마 어, 우리 야구에서 보고 싶었던, 하고 싶었던 플레이를 그대로 따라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까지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아마 훈련한 선수들이 나중에 우리나라를 또 대표하는 또 뭐 메이저까지 진출할 선수가 나올 것 같은 바로 그런 열심히 하는 분위기거든요. 자, 그만큼 좋은 구장 이런 데서 할 수 있다라는 거, 또 비는 타임에 우리 사회인 야구도 할 수 있으니까 곤지암 팀업 캠퍼스는 여러분들 꼭 뛰셔야 되는 구장입니다. 여기 잡히면 뭐 이것저것 다 스케줄 무조건 맞춰서 오시기 바랍니다. 여기 학생분들 되게 많네요. 여기 리틀이나 뭐 여러 학생들도 많이 있어서 여기가 아마 지역에서 이만큼 좋은 시설이 없기 때문에 다 일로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여기 야구장 어때요? 얘기 좀 해주세요. 야구장 어때요 여기?
어, 많이 많이 넓고 구장이 여러 개가 있어서 훈련하기 편한 것 같아요. 경기장이 커서 좋은 것 같아요.
경기장이 크다. 어.
라이트가 달려 달려 있어서 밤에도 할 수 있고.
어. 네. 밤에도 할 수 있고. 팀업 캠퍼스 이렇게 많은 학생들이 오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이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